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얘보다 얘가 더 크죠. 그리고 이 파와 사 파가 겹치는 구간이 거의 다 왔어요. 물론 얘를 겹치지만 않는다면 어, 이 이만 오천이백오십이 라인 여기만 겹치지 않는다면 혹시나 모를 한 번 더 이제 얘가 오 파 올라오고 어, 일, 이, 삼, 사, 오 올라오고 에이비씨 나온 다음에 오 파 올라오고 어, 사 파 조정 후에 오 파 갱신하는 거 딱 한 번, 어, 있을 수 있죠. 어, 여기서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겹치지 않았으니까 말 됩니다. 그래서 일, 이, 뭐 삼, 사, 오 주고 에이비씨가 나왔다가 뭐 올라가든지 일, 이, 삼, 사, 오 뭐 에이비씨 짧게 주고 뭐 삼 파 올라가든지 뭐 이렇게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그거 희망을 또, 어, 완전히 깨부셨어야 되는데 아무튼 이제 안 깼으니까 어, 여기를 깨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얘를 깨, 깨든 안 깨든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 자, 에이비씨가 나왔고요. 이제 에이비씨가 올라온 거죠. 그죠? 얘보다 얘가 더 기간적으로 더 크고 길기 때문에, 어, 얘가 대파동인 거 맞고, 얘가 A파동이고 A의 얘가 B파동보다 전체 B파동이 큽니다. 조건이 성립이 돼요. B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C가 지금 이제 일, 이 나오고 삼로 쭉 내려가는 과정이고 사 나오고 오로 내려가서 크게 이제 A, B, C가 내려오는 과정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거고요. 어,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여기를 깨지 않는다는 전제 조건 하에 일, 이, 삼, 사, 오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어, 이제 얘가 뭐 에이비씨가 올랐다가 뭐 오 파 올라오고 삼 내려 올라간 다음에 떨어지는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얘가 정말 이 나오고 얘가 사 나온 거죠. 오가 먼저 올라가는 어, 이런 그림도 물론 있겠죠. 근데 사실 여기를 깼었으면은, 어, 좀 더 이, 얘가 일, 이, 삼, 사, 오가 아닐 확률이 높은데 아직 안 깨가지고 아직은 좀 가능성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어, 얘가 다섯 개 파동 나왔다고 할지라도 고점을 뚫을 확률보다는, 어, 에이비씨 올라서 크게 일 나, A가 나온 거고 B가 나왔다가 C가 내려갈 확률이 높습니다. 어쨌든 공통 롱구간은 존재하겠죠. 얘가 만약에, 어, 일, 이, 삼, 사, 오라면 공통 롱구간은 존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 제 생각에 이제 한 번 더 남았느냐 더 아니면 끝났느냐 이제 그걸로 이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여러분이 매매하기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어떻게 내가 매매할 건지, 대응할 건지, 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할 거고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할 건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A, B, C, D, E가 일단 나왔잖아요. A, B, C, D, E가 이렇게 나왔거나 아니면 A, B, C가 나온 다음에 일, 이, 삼가 나오든 뭐든 지금 공통 살짝, 어, 많이 아니에요. 살짝 롱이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롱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이 아니라 얘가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어, 물론 좀 많이 나오겠죠. 많이 나왔다가 또는 수렴을 치든 나왔다가 저갱을 때리러 가면 그때 추격숏을 탈 생각입니다. 저는. 그러면 진짜 많이 내려갈 것 같거든요. 아니면 오 파가 됐든지 뭐가 됐든 내려갈 것 같거든. 그러면 이제 조금 일 파 길이랑 기, 기준을 해보면 적어도 마지막 오 파 길이라면 얘가 이 정도 길이었으니까 얘가 만약에 삼 파 이렇게 짧아도 오 파도 어느 정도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인 거고, 만약에 얘가 정말로 어, 에이비씨가 마무리가 된 거라면 에이비씨 나오고 내려오고 올라갈 테니까 공통 롱 구간이니까 롱 타고 반익하고 본절 걸어놓으면 적행하지 않고 쭉 올라오겠죠. 어, 뭐 그런 거니까 물론 이제 에이비씨 주고 여기서 떨어지면 또 떨어지겠지만 어쨌든 공통 롱 구간이 생기다 보니까 일단은 지금 공통 롱 구간 좀 챙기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롱 받았거든요. 대신에 이제 지금 받았을 때는 스로가 되게 짧아야 돼요. 적어도 첫 번째 반등 중 구간 여기 어디냐면 여기 어 여기는 손절 무조건 쳐야 됩니다. 여기는 무조건 손절 쳐야 돼요. 여기 내려오면 그런 거를 좀 참조하시면 되지 않을까.